오세요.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금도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요. 좋은 시간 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어떻게 한 곡 더 갈까요? 근데 앵콜이 없네. 제가 지금 저 평, 평택에서 왔는데 거기는 그냥 난리가 났었는데. 네, 아유, 고맙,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다음 곡, 네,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날 사랑하신다 정말 그것이다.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벌벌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정말 행복하였어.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 난 정말 여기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 한번 말해주세요. 정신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좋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죽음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로서 행복해요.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나의 오라버니. 아, 감사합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아차, 제가 깜빡했어요. 우리 이월 구일에 뭐가 있죠? 평창 동계올림픽 있죠? 예, 저희 아버지 신바람 이 박사님과 함께 한번 한 번 더 갈 거거든요. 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신바람 이 박사님.
안녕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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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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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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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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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침 해가 떴습니다. 평창의 동계올림픽 지구촌이 모두 한바탕 축제를 열자.
손에 손을 잡고 꿈을 향해 달리자. 고개 넘어 태극기가 보일 때까지. 아싸! 아름다운 반도강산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한민국 앞으로 달리자. 좋아 좋아 좋아.
힘을 내요, 힘을 내, 힘을 내요, 힘을 내봐요.
서 있어봐. 응, 응, 응. 마이크 갖다 주고. 예, 이거 마이크 받아봐라. 예. 노래 잘 들었어요? 네. 원래 아까, 아까 한꺼번에 쭉 나와야 되는데 아까 저희 제자들 봤어요? 예. 그 제자들 다 어디가 다 일로 나와 빨리. 예. 인사시키게. <clears throat> 얼른 얼른 나와. 얘도 금방 옷을 갈아입었네 또. 응. 소개를 해야지. 정식으로 다 서 있어봐. 응, 잘했다고. 응. 합동으로다가 또 올라와. 저쪽으로 쭉쭉 나가고. 응. 응, 한, 한 줄에서 쭉 서 있어. 응. 어, 인사드릴게요. 저쪽에 남자는 아, 인천입니다. 인천에서 노래 강사를 이십 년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의 노래만 부른다고 그래서 노래 하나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아까 노래 들어봤죠? 좋은 남자 어디 있나요? 들어봤죠? 네. 이름이 황금산. 시작! 유튜브에 들어가서 금산하면 나와요. 금산 아시겠지? 예, 금산하면 저 친구가 그리고 현재 인천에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어, 딱 스타일이 개, 이쁘죠? 이, 그리고 이 가수들은 너무 크면서 모양이 이상해요. 그래서 노래 강사를 이십 년 동안 정식으로 하다가 내가 노래를 만들어서 이번에 음반이 나왔습니다. 인사드리고 여러분 인사드릴 박수 주세요. 자, 금산 인사. 그리고 여기 요 사람은 누군거니 가야금만 삼십 년을 친 사람이에요. 가야금. 가야금을 삼십 년인데 노래를 하고 싶다고 그래서 노래 하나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아가야라는 거 들어봤죠? 아가야 아가야 들어봤죠? 그 아가야는 우리 임소혜 씨 손녀딸이 있나 봐. 그래가지고 걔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만들어던 노래 만들어서 노래 반응이 괜찮아요. 아시겠죠? 다 같이 임소혜 시작! 노래 제목은 아가야 시작! 자, 인사드립니다. 박수. 그 다음에 여기 임소혜는 누군거니? 예, 음반 네가 직접 하나씩 갖다 드려. 어, 갖다 줘 얼른. 어, 어, 어. 그냥 손 대면 그냥 드려. 돈 받지 말고. 예, 자, 그, 그 그냥 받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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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중에 나가면 오만 원짜리요. 그냥 주는 거요. 새해에 들어서 주는 거요. 그 돈 받는 거 아니요. 기념으로 주는 거니까. 예, 예, 받으세요, 이거. 예, 그 기념으로 다 주는 거니까. 예, 예. 그리고 또 모두 다 이박사 작사 그러니까 받으세요. 예. 돈 받는 거 아니야. 그냥 주는 거 선물로. 새해 선물로 받으세요. 예. 자, 예, 그냥 드려, 이렇게 드려. 예, 저쪽에서 드리고.
예, 예, 그 씨디를 예, 거기 이제 모두 다 작곡은 내가 하고 우리 임소혜 씨가 전부 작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 이분이 아, 아, 일본하고 외국에 저기 저 음악대학을 나왔어요. 정식으로 다. 그래서 작사를 잘했고, 그 곡은 또 내가 썼으니까 아가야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음반을 받은 사람은 오늘부터 아프지 말고, 예, 앞으로 평생 아프지 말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박수! 안 받은 사람은 이제 기회가 없으니까 임소혜. 다음에 여기는 아까 내가 노래했다시피 여긴 나나나 이 노래 내가 만들어줬고, 예, 지금 이제 올해 평창올림픽에서 같이 열심히 지금 해보고 다닙니다. 우리 금도희 경례 인사 박수. 그 다음에 여긴 또 누군 거니? 이쪽에 이름은 모정입니다. 모정이. 다 같이 모정이 시작. 아까 노래 들어봤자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나를 두고 가지 말라고 그 노래를 내가 만들었습니다. 네. 그런데 원래 그 주현미 씨보다 노래 꺾기를 너무 잘해요. 그래서 너무 아까워서 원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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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생은 뭐냐면 원래 모델 출신이에요. 이쁘죠, 모델. 네. 그래가지고 어, 천구백팔십 년도 구십 년도 슈퍼모델에서 미스 진까지 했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너무 노래가 아까워서 노래 만들어서 노래를 만들어줬는데 인기가 좋으면 가지 말라고, 이 가지 말라고 해가지고 요양병원에 가서 했더니 모든 사람이 다 울고 난리가 났어. 오늘도 이 음반이 어제 나왔으니까 이거 받으신 분은 그저 건강하시고 대망의 이천십팔 년도에 이상하니까 이천십팔 년에 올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라고 이 돈, 돈 받는 게 아니고 기념으로 드리는 겁니다. 어저께 나왔으니까 갖다 드려. 손 들면 여러분 박수 갖다 직접 드려. 무료로 드려. 그냥 서비스로. 자, 감사합니다. 예, 받으세요. 신나는 시간 되시고 우리 제자 원래 또 있습니다. 예, 여자 둘 제자가 또 있고 남자가 셋이 있는데 지금 공연 나갔으니까 다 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쪽에는 금산이 박수, 그 다음에 임소의 박수, 그 다음에 여기는 금도희 박수, 또 좀 아까는 이제 모정이 아시겠죠? 다 같이 차렷! 자, 박수 들어가고 이제, 이제, 이제 내 시간이다. 이제 노래를 하다 보면은 뭐 여기 분이 가수가 아니고 여기 있는 분들도 노래 잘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 정도 구경할 정도면요, 다 노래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오지 못하는 사람 여기 안 와요. 맞아 안 맞아요? 그러면 요즘엔 또 노래교실이 좋아서 이제 이 여기 사람들은 노래가 진짜 좋아서 하는 거지 원래 가수의 꿈이 있었는데 그놈은 가정이 뭔지 그러다 보니 좀 늦었어. 근데 나이 들어보니까 이제 마흔한 살밖에 안 됐대. 그렇게 알고 어쨌든 간에 극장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번엔 이 박사 차례니까 <clears throat> 나만 할 게 아니야. 이번에 우리 여기 어, 대한민국의 품바 초대회장 정회장 어디 갔냐? 뭐라 그래?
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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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두드리는 걸 좋아해. 정 회장이 나와서 우리 우리 정 회장님은 정식으로다가 난타 음악을 공부를 해서 대학교까지 나오고 하다 보니까 좀, 뭐, 뭐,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좀 극장이 적어서 그렇지 열심히 합니다. 우리 정 회장님 어디 계셔? 화장 재주가 많아요. 아주 목소리도 좋고 난타도 잘하고 장구도 잘 치고 그런데 저하고 한 사십 년 동생이에요. 그 다음에 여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뭐 음, 아름이 아름이? 예? 아름이 아름이? 보람이 보람이 비슷해가지고 예. 보람이 알았지. 열심히 하죠. 하는 거 열심히 하죠. 그렇다 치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오는 거 그렇다 치고 그러면 어쨌든 간에 양쪽에 나도 깽가리 한번 잡아야 되겠다. 깽가리 소리와 북장구 소리 들어가면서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그죠? 운수대통하시고 아프지 말고 부자 되고 대박 나시고 그죠? 오늘 공연 보면서 백 년 사시기 바라면서 자 신바람 미녀 디스코 한번 봅시다. 여러분 박수! 음악 나간다. 크게 크게 더 올리고 더 크게. 강원도 금강산에 마주쳐서 팔팔 구하면 유덕사고 땅이 인덕사고를 보고 발자에 벗어가졌다. 나란다고 해에게 정상을 말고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하나리여 아리아리 얼씨고 만나봅니다. 만나보세 만나보세 또 만나봅시다. 오늘도 만나고 내일도 만나고 매일매일 만나시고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하나리여 아리아리 예예 얼씨고 만나봅니다. 얼씨고 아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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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모양 그렇지 그런 그 말고 한옥 봄에 그녀는 살다는데 인성와이야 오십도 하나지카 살았는데 육십은 못살아 칠십도 지금까지 근데 발구지를 못하나 아무렴 그렇지 구말고 바로 매기다라 살자는 게 괜히 성과요. 아싸 얼씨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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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싸. 다르게 들어간다 홀려간다 홀려가 내려간다 내려가 아이바지 대대바지 기대바지 통바지 피자바지 아버지라 지우지우 잘한다. 통통 다르게 들어간다. 저 건너 땅에 바지 기가 찬다 일생이냐 놀라본다 바보더냐. 시구병창 환장고개 청춘삭출구 문영은 소상하고 흥상고 풍기저정 둘이고 만나매대 금상이라 태평연을 노을지려 청조사를 꿈꾸는다. 아싸 얼씨구 아싸. 노라미 백발이여 멸치 못한 기념이라 전항이여이라 시병 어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정말 쉬고 쉬고 들어간다. 몸과 허리 무릎 자리 헌다가 오늘 여기 오신 모든 여러분 아프지 말고 건강합시다. 독감이 절대로 걸리지 말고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 날씨가 점점 추워집니다. 옷을 따뜻하게 입으시고 매일매일 구경하며 인생을 오늘같이 즐겨봅시다. 인생이 살려면 백년 살아요. 마흔 살도 금방 갑니다. 마흔 살 지나고 보니까 쉰 살, 육십 살이 금방 다가와. 육십 살이 지나가 보니 일흔 살이 금방 다가와. 일흔 살이 지나가 보니 팔고 시간 지나갑니다. 지리고 지리고로 자리 헌다가 아싸 얼씨구 아싸 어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몸과 허리 무릎 자리 헌다가 정말 참말로 자리합니다. 매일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나와서 고생하시는 정직해 박사한테 박수 치시고 신나게 신나게 놀다 보면 우리 보람이가 너무 잘해요. 박수치며 살아가며 살아봅시다.
사랑은 이리 사랑 사랑 없이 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수. 이야, 나도 잘했지만 너희가 더 잘한다. 재밌죠? 함성도 나고 막 그러네. 근데 여긴 자리가 몇 개 빠졌네. 저번에 일요일날 와보니까 그냥 집 나온 사람들은 다 오던데 오늘은 좀 속같네. 그나저나. 예. 오늘 같은 날 와야 제대로 보지. 일요일날 오니까 우리끼리 말해서 돗대기 시장 같더라고. 그래, 맞아 맞아요. 일요일날 보니까 찌끄레긴 다 모여가지고 세상에, 아유 세상에 오늘은 진짜 브이아이피만 왔네. <laughs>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 며칠 전에도 왔다가 너무나 사람은 난 하지도 못하고 그냥 갔어요. 그죠? <clears throat> 집구석에 있어봐야 테레비 봐야 맨 그렇고, 요즘엔 또 뭐 이상하게 평창올림픽이 열린다니까 뭐 선수는 우리끼리 말해서 저놈들이 열 명이 온다네, 열 명. 예. 그런데 떨거지들이 한 몇, 몇백 명 오나 봐. 우리끼리 얘기여. 예? 그놈들은 이제 배가 고프니까 이제 기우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더라고 보니까 선수는 열 명이 오는데 나머지 무슨 응원단이라가 만들어 가지고 노래는 참 노래 가사가 좋아, 내가 만들어서. 그리고 어, 요즘에 내가 이거 한번 어디서 한번 불렀더니 가사가 너무너무 좋다고 끝내줘. 제목이 이박사 작사 작곡 첫사랑 브루스. 첫사랑 브루스 아시죠? 첫사랑 다 해봤죠? 예, 가사를 내가 써먹어서. 그리고 요즘에 겨울에 딱 맞는 노래 이박사 작사 작곡 첫사랑 브루스 한번 틀어봐라. 여러분 나오니? 첫사랑 브루스 박수! 헤이! 아싸! 첫눈이 내리는 밤에 나 홀로 길을 걸었지. 지나간 추억이지만 우연히 나는 걸었지. 잔잔한 내 가슴에 미련만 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간 사람. 아, 무엇 때문에 이유는 묻지 사랑해 사랑해요. 그대 하나를 사랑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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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도 미련도 후회도 남인가요. 첫눈이 내리는 밤 나 홀로 길을 걸었지. 지나간 추억이지만 우연히 나는 걸었지. 굳은 비 내리는 밤에 나 홀로 창가에 앉아 찻잔을 손에 들면서 생각에 잠겨보았네. 어! 사랑에 멍든 가슴 상처만 남기고 말도 없이 떠나간 당신. 아, 무엇 때문에 이유는 묻지 마세요. 좋아해 좋아해요. 그대 하나를 좋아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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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도 미련도 후회도 나비가요. 지나간 모습 생각이 나고 이제는 잊어야 해요. 아, 한 장의 그림인가 첫사랑 부르스. 네!
노래 가사가 좋지요? 맨날 사랑을 그냥 오두 방정 떨다가 하나 해놨더니 참 좋아하더라고, 집 나온 여자들이. <laughs> 예, 그럼 난 이제 좀 더 하고 싶어도 이제 가야지, 딴 사람 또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좀 아쉽지요? 그래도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나도 배고파 죽어서 지금 <laughs> 여기 여기 전에 안중에서 또 하고 오다 보니까 배고프네. 그럼 나는 이제 들어가고, 대한민국에 가수가 많잖아요. 텔레비 나오는 가수도 많고 뭐 주부 가수도 많고 많은데 그래도 밤낮으로 항상 봐도 싫증이 안 나는 얼굴이 있어. 참 이뻐요. 그리고 새 거야. 어쨌든 간에 여러분 준 거잖아. <laughs> 새 거니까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제 시간에 나와서 제 시간에 들어가고 최선을 다하는, 정말로 예술이 좋아서 지금 이 나이에 어? 나쁜 사람 만나가지고 사랑하고 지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예술을 위해서 고생을 하는 우리 아름이, 아시겠지 여러분? 아름이를 많이 사랑.